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으로 12층짜리 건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2층부터 5층까지는 주택등기 대형 평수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6층부터 12층까지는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타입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100% 만족할 수 있는 집은 없습니다. 근처에 아직까지는 모텔의 잔재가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모텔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근처에 모텔 골목인 거 조금 안내를 해드리고 저희는 주차장을 한번 가보시죠. 자, 주차장 정말 깔끔합니다. 와, 저도 인천 살고 있지만 저도 이사를 온다고 하면은 이런 주차장이 좋습니다. 밤 늦게 와도 기계식 주차 단 한 대도 없고요. 편하게 일렬 주차로 100% 자주식입니다. 이 100% 자주식 주차장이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거기다 지하 2층까지 준비가 돼 있거든요. 지하 2층 내려가실 때도 램프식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시면서, 그리고 한 방향도 많은데 양방향으로 주차 정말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이 주차 차 운전하시는 분들은요 주차도 무시 못합니다. 거기다 올라가시면요 집도 정말 좋아요. 과연 어떤 구조의 집인지 제가 올라가서 두 가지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루에 한 개씩 다른 타입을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타입이 굉장히 여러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복도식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타입 여러 가지 준비되어 있고요. 4호 타입은 이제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이 분양 사무실을 쓰고 있는 1204호만이 마지막 한 세대로만 남아 있습니다. 다 분양이 끝났고요. 4호 아니면 다른 타입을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예, 다른 타입을 선택을 해주시거나 4호 타입으로는 이제는 마지막 한 세대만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 84.99입니다. 실평수 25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4칸입니다. 이렇게 가운데 매립 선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위에 4칸, 아래 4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아래쪽도 수납 공간으로 여유롭게 입구 쪽에 우산꽂이가 우산꽂이는 여기 쪽에 있네요. 이쪽에 우산꽂이 준비되어 있고요. 가운데 매립선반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4, 5 타입은 마지막 한 세대 이제 실매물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하프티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요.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보시죠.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게 되면 넓은 거실, 그리고 네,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네요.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거실 생각보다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고, 거실엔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열 교환기, 보편적으로 여기 네모나게 전열 교환기 들어가는데 여기는 그걸 따로 시공하지 않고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UFO 모양으로 전열 교환기 집안 곳곳에 있습니다. 한번 가동해 주시면은 실내 공기, 실외 공기, 외부 공기, 안쪽 공기를 순환해주는 장치라고 보시면 돼요. 거기에 이제 공기청정 기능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앞쪽은 뻥뻥 뚫려 있긴 합니다. 예, 뻥뻥 뚫려 있긴 한데 앞쪽에 또 건물이 올라올 수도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그만큼 가격 조금 살짝 다른 타입보단 저렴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다 나갔습니다, 이미. 예, 마지막 한 세대밖에 없습니다. 앞에 건물이 들어오고 자시고, 예, 관심 없습니다. 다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이거 12층만 마지막 한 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자, 아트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선정리, TV 선정리 편하게 할 수 있게끔 살짝 매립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뭐 벽걸이 사용하셔도 좋고요. 스탠드로 뒤쪽 선 정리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매립 공간 준비되어 있고요. 소파짜리도 6인용 소파 가능할 것 같습니다. 뭐 무난하게 4, 5인 소파는 기본으로 들어갈 것 같고요. 6인은 살짝 빡빡할 수도 있긴 하겠네요. 자, 거실폭이 굉장히 여유롭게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죠. 거실폭은 무려 4m입니다. 예, 4m 거실폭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무난하게, 그래도 4m 거실이면은 3, 4인 가족 편안하게 다 생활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친구 지인분들 오신다고 하더라도요, 거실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4m 거실입니다. 거기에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입니다. 상부장 하부장 다 베이지톤 인테리어가 들어가고요. 사실상 아일랜드 식탁에서도 식사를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이렇게 식탁 자리까지도 나옵니다. 위에 천장에 보시면은 식탁 등이 준비가 돼 있고 식탁 자리까지 나오니까 편안하게 식탁은 식탁대로, 아니면은 우리는 식탁 필요 없다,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하겠다, 그럼 좀 높아요. 예, 의자 조금 높은 의자 써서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용도에 맞게끔 식탁을 갖고 오셔도 좋고요. 아일랜드 식탁에서 식사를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입니다. 예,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들어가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냉장고 자리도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양문형 두 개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1800이 넘기 때문에 양문형 냉장고 두 개 들어가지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양문형 냉장고 편안하게 준비해서 갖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하부장으로 조금 아쉽지만 전자레인지짜리만 들어갑니다. 밥솥자리는 요 상판 코너짜리 여기다 밥솥자리 커피포트 이런 거 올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안정적인 디귿자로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 주방 옆쪽으로 세탁실이 빠집니다. 다용도실이 주방 옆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수도배관 준비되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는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앞쪽으로 편안하게 재활용품 쌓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다용도실까지 세탁실까지 완벽하게 주방 옆으로 빼놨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이 조금 아쉽지만 안방이 안쪽에 있는 게 아니고요. 입구 앞쪽으로 안방이 준비가 돼 있네요. 입구 안쪽에 안방으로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들어가고요. 자, 안방 구조는요, 굉장히 큰 기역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 안쪽 공간까지, 예, 안쪽 공간까지. 그래서 요 앞쪽은 침실, 뭐 화장대, 뭐 드레스룸을 한쪽 벽면으로 해주시는 게 가장 좋긴 하겠네요. 안방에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그리고 숨겨져 있는 화장대 공간이 있습니다. 자, 부부욕실 앞쪽으로, 예, 화장대 공간을 이렇게 준비해놨어요. 그래서 거울까지 다 시공을 해놨고요. 편안하게 화장대, 요 폭도 넓습니다. 예, 폭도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 침실 준비해 주시고요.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로 쭉 일자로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넓습니다. 예, 생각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일단은 안쪽 공간은 제가 배제하고요. 여기 벽체, 예, 요 벽체까지 사이즈 측정해 볼게요. 안쪽까지는 당연히 더 깊숙하게 들어갈 겁니다. 자, 3400에 3500으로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사이즈 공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 공간, 거기다가, 예, 여기 파우더룸 있죠? 예, 화장대 공간이 이 턱 뒤쪽으로, 예, 벽면 뒤쪽으로 화장대 공간을 깔끔하게 매립을 시켜놨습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안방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요. 거기에 이제 부부 욕실입니다. 자, 부부 욕실 같은 경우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문이 조금 아쉽지만 끝까지 열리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 문 뒤쪽으로 해서 샤워 부스예요. 예, 문 뒤쪽으로 해서 샤워 부스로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가 돼 있고요. 샤워 부스입니다. 문 뒤쪽으로 해서. 그리고 예, 앞쪽으로 해서 상부장은 다 거울로 시공을 해놓고 세면대 좀 카운터 이렇게 위에 선반으로 올려놓으실 수 있게끔 세면대 공간, 하부장의 수납 공간입니다. 아래쪽으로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변기가 요 앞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 구조 가장 인기가 좋네요. 거의 이제 분양이 마무리가 돼가고 있습니다. 이 4, 5 타입 같은 경우는 마지막 한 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laughs> 자, 여기 12층 마지막 한 세대입니다. 그리고 중간방 작은 방들이 이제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뒤쪽으로 먼저 두 번째 방 보시면은 베란다가 한 개 더 있습니다. 예, 베란다가 한 개 더 있네요. 자, 왜냐면은 보일러실 쓰셔야죠. 예, 보일러실 베란다가 한 개가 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확장을 못했어요. 확장을 못했기 때문에 방 사이즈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안쪽에 여기는 보일러실이에요. 보일러실. 여기는 보시면은 네, 이렇게. 자, 보시면은 예, 안쪽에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보일러와 실외기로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 앞쪽 공간은 네, 창고처럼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베란다 확장을 못했기 때문에 조금 아쉽지만 방 사이즈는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다. 예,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그래도 자, 두 번째 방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 보면요. 2400에 2400에 2700입니다. 그래도 3종 가구는 들어가는데 뭐 그렇게 널널하게 들어가지는 않고요. 조금 빡빡하게 들어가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그리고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닙니다. 예, 가구 배치 편하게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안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여기가 보시면은 두 번째 방 때문에 턱이 살짝 튀어나와 있어요. 예, 두 번째 방 때문에. 그래도 방 사이즈 그냥 무난한 방 사이즈입니다. 와, 넓다는 아니에요. 예, 와, 넓다는 아니고 그냥 자녀분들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여기 턱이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턱이 튀어나온 사이즈까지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안쪽까지는 2600에 요 턱이 튀어나왔기 때문에 요 벽면부터 2600에 2600. 그래도 3종 가구는 들어올 수 있는 사이즈니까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녀분들 그냥 무난무난하게 여유롭진 않지만 그래도 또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방은 이렇게 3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녀분들 메인 욕실 편하게 쓰시라고 두 번째, 세 번째 방 앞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부부 욕실하고 비슷합니다. 자, 부부 욕실은 문 뒤쪽으로 샤워 부스가 있었는데 문 뒤쪽으로 샤워기가 준비가 되면서 문 뒤쪽으로 욕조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욕조가 들어가요. 대신에 문이 또 끝까지 열리지는 않습니다. 욕조 때문에. 자, 이렇게 욕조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부부 욕실하고 동일합니다. 위에는 거울로, 상부장은 다 거울로 시공을 해놓고 세면대도 동일하게 하부장 수납 공간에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거의 비슷한 느낌이에요. 부부 욕실, 메인 욕실.
자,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조 굉장히 좋습니다. 거실 굉장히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자, 12층으로 마지막 한 세대만이 남아 있습니다. 오셔서 또 층간소음 걱정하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12층 탑층 중에 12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